4번 1분 20초를 줍니다. 핵심 내용을 파악하고 정답을 쓰시오. 시작! 됐어요? 시간 재는 아이들은 아주 잘하고 있다. 읽어볼까? Richard Dawkins and John Krebs argued. Argued 동그라미 치죠. Argued. I think that 나 뭐뭐라고 생각해. I imagine that 나 뭐뭐라고 상상해. I suggest that 나 뭐뭐라고 제안해. I argue that 나 뭐뭐라고 주장해. 어감은 다 다르지만 뭐예요? 핵심 내용을 전달하는 거죠. 논리전개 패턴에 의하면 뭐예요? 당위, 강언, 주장, 당위. 그쵸? 뭐라고 주장하지? 확인해볼까? Although 동그라미 치죠. Although. Although A, B 하면 뭐예요? 비록 A이지만 실질적으로 말하고 싶은 건 뭐예요? B죠. 당연히 A와 B 중에 B가 중요하겠죠. 근데 문제는 B를 모른대. 파란색 글씨 봐봐. In many other poets, most cases 어쩌고 저쩌고 이걸 모른대. 그럼 모르는 거 모른다고 쳐야 돼. 그쵸? Manipulate도 몰라. 어? Signal 몰라. 모른대. 그럼 우리는 B를 모르니까 A를 통해서 B를 추론해보자. 그쵸? In some case, in some circumstances. 어떤 상황에서 it might be appropriate. 타당해, 바람직해. To describe animal signals as transferring information. 동물의 신호를 정보 전달이라고 표현하는 거, 생각하는 거, 묘사하는 거는 바람직해. 그러나 그건 아니야. Although니까. 반대말이 나와야죠. 그게 핵심어죠. 근데 그거 아니야. 네, 여기까지 보면 주제가 정확히 뭔 말인지 몰라. 그래서 예시를 읽어봐야 돼. 그쵸? For example, 동그라미, 예시. 근데 예시도 모르겠대. An anglerfish 몰라요. Dangles 몰라요. Beat 몰라요. Snap, snap. 뭐 beat도 당연히 유딩 영어지만 snap도 유딩 단어죠? 뭐 미국 유치원 아이들도 다 아는 단어다. 근데 1등급도 snap이 뭔지 모른대. 정확하게 모른대. 어쩔 수 없어. Carried out 모른대. Manipulation 모른대. 뭐 1등급들은 알지만. 그래서 몰라. In this case 동그라미 치죠. In this case 결론 다 나왔어. 이런 사례에서는, 이런 경우에서는 끝 다 나왔어. 그 이하만 핵심어죠. 읽어볼까? If information has been transferred. 정보가 전달되어지면 this most definitely false. 거짓 정보야. 거짓이야. 그쵸? 위에 although 그거 다시 해볼까?
동물의 신호를 정보 전달이라고 여기는 거 타당해. 대부분 그런 어떤 경우에서는. 그러나 그거 아니야. 거짓 정보야. 끝! 다 읽었어. 우리 핵심 내용 파악했죠? 바로 정답 찾을 수 있죠? 1번. Are small fish smarter? 더 작은 물고기가 똑똑한가? 와, 말도 안 되는 헛소리죠. 2번. Talking animal. 뭐 말하는 거 나오지도 않았죠. Cooperation, 협력. 아, 협력이 아니라 정반대죠. 4번 manipulation. Manipulation. 위에 manipulate 나왔고 manipulation 나왔고 그럼 정답 당연히 4번이구나. Manipulation. Manipulate, manipulation 뜻을 알든 모르든. Colon 다음에 봐봐. Colon 당연히 부연 설명이죠. Colon, semicolon, dash, comma 다 부연 설명이다. 뭐라고 부연 설명했지? Tricking the signaler. Signal, 신호. Signaler 신호 주는 것, 신호 주는 사람. 신호 주는 사람을 속이는 거야? 신호 주는 것을 속이는 거야? 아니죠. Tricking the receiver라고 해야죠. 정반대로 썼다. 4번은 틀리다. 5번. Animal messages. 동물들이 전달하는 거. Not what they seem. 그거 보이는 거 그대로 아니야. 거짓 정보야. 당연히 정답은 5번이죠. 5번이라고 해야 맞죠. Dangles. 내가 독해 시간에 어휘를 잘 안 하려고 해. 근데 어휘 다룰 그 강좌를 만들 여력이 없다. 그쵸? 그리고 영단어를 배우는 학습하는 방법을 가르칠 필요가 있어요. 이해됐어요? 어떤 방법으로? 우리의 스승 은선진티의 방법으로, 그쵸? 네 가지 방법이 있다. 첫 번째, 어원이 있는 단어는 어원을 통해 학습한다. 두 번째, 기원과 유래가 있는 단어는 이야기로 재미있게 배운다. 3번. 세 번째, 의성어, 의태어가 있는 것은 발음을 하자마자 강한 인상을 주죠. 그럼 강한 인상으로 재미있게 배운다. 4번. 우리말과 영어에서의 연상법을 통해서 재미있게 배운다. 이 네 가지 방법으로 원어민이 가지고 있는 논리적 감각으로 배우면 남들이 10번, 20번, 30번, 40번, 50번 반복할 때 우리는 몇 번만 반복해도 아주 기억에 오래 남아요. 이해됐어요? 그렇게 해야 돼. Dangle.
당연히 의태어로 봐야죠? 내가 좋아하는 과일이 있어. 복숭아. 나무에 복숭아가 달렸다는 걸 상상해봐. Dangle! Dangle dangle. 이리 댕글 저리 댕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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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숭아 dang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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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위 dangle 수박 dangle 복숭아 dangle dangle dangle. 너희들 강의 끝나고 이제 dangle밖에 모른다. Dangle만 이제 기억에 남는 거야. 그쵸? 단어는 그렇게 학습한다. 이해됐어요? 아, 그리고 manipulate. 뭐, manipulate도, 뭐, 단어 안 하려고 했는데 해줘야겠어. 아이들이 잘못 알고 있는 단어야. 너희들 snap 이런 것도 영영사전 찾아봐라. Manipulate, carry out 다 영영사전 찾아봐야 돼. Dangle하고 beat도. Mani, hand, 손이죠. Pulate, fill, 채우다. 손으로 채우는 거. Manipulate는 손으로 본인이 원하는 바라는 결과값을 만들어내는 게 manipulate야. 그래서 1등급, 2등급들은 알아. 조작하다, 속이다. 근데 반드시 나쁜 뜻으로 쓰이는 게 아니다. 좋은 뜻으로도 쓰인다. 원래 manipulate는 중립적인 뜻이죠. 조작하다. 어떤 기계를 작동시키는 것, 어떤 기술로서 좋은 결과값을 만들어내는 것. 너희들 의과생들은 알지도 모르겠어. Manipulate. 근육이나 뼈가 어긋난 거, 이거를 교정시키는 거, 그거를 manipulate라고 한다. 이해됐어요?